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이번 방송에서는 김정은의 러시아 방문을 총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의 마지막 날 일정과 함께 지정학적 의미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러시아 측은 이번에 김정은을 극진하게 대접했습니다. 선물도 많이 안겨줬습니다. 사진을 보시는 것처럼 세르게이 쇼이구 국방장관이 그에게 우샨카를 선사했습니다. 추운 나라에서 많이 쓰는 털모자를 우샨카라고 합니다. 김정은이 프리모르스키 연해주를 방문하자 주지사 올렉 코젬야코는 돌격 작전용 방탄복 풀세트를 선물했습니다. 프리모르스키 주에서 특수군사작전용으로 생산하고 있는 물자 중 하나입니다. 가슴, 어깨, 목, 사타구니를 보호하는 방탄복은 상당히 가볍다고 현지 매체들은 소개했습니다. 이와 함께 카미카제 드론 5대와 게란-25 정찰 드론 1대도 선물했습니다. 이거 카피해서 생산하라는 의중이 담겨있습니다. 이 선물들은 김정은이 코젬야코 주지사와 함께 루스키섬 극동거리 전시회를 방문해 이 지역에서 생산하는 장비를 점검하고 시찰하는 과정에서 준 것들입니다. 김정은은 또 러시아 최대 규모의 프리모르스키 수족관도 견학했습니다. 500여 종 1만 마리의 바다 담수생물이 서식하는 곳입니다. 김정은은 극동연방대학을 방문해 북한 유학생들과 대화했고 마린스키 극장 프리모르스키를 방문해 숲속의 공주 공연을 관람했습니다. 김정은은 모든 일정을 마무리하고 떠났습니다. 그가 탄 열차가 출발하자 러시아 군악대는 프로샤니에 슬라비안키, 슬라브 여인의 이별을 연주했습니다. 김정은의 지정학적 플레이에 대해 러시아 매체 RT 독일어판의 분석이 그럴듯합니다. 이 매체는 중국도 김정은의 환심을 사려 노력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급은 좀 낮지만 정치국 위원 2명, 리홍중과 류고중이 북한을 방문했으며 중국은 북한을 미국, 일본에 대항하는 전초기지로 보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그러나 중국이 북한을 통제한다는 고정관념과는 달리 베이징은 대북 제재에 동참해 자국 물품의 수출입을 제한했다고 이 매체는 말했습니다. 그러면서도 김정은의 탄도탄 발사 훈련을 신나게 지켜봤다고 했습니다. 이런 미묘한 미중 간의 지정학적 게임에서 김정은은 장기적으로 제3의 세력으로 러시아에 의지하고 있다고 RT 독일어판은 분석했습니다. 이것은 맞는 분석입니다. 북한은 중국을 믿지 않습니다. 북한 유사시 중국은 영토에 눈독을 들이고 있습니다. 중국 공산당은 북한을 지원하긴 하지만 산소 호흡기 수준입니다.
이 매체는 대규모 북한 노동자의 러시아 유입을 통해 러시아와 북한 간의 경제가 연결될 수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러시아어를 할 줄 알며 규율 있고 책임감 있는 북한 노동자들은 극동 지역 노동력 부족 문제에 대한 해결책이 될 수 있다고 이 신문은 말했습니다. 또 극동 지역뿐만 아니라 유럽 지역 러시아의 노동력 부족 문제에도 유용하다고 덧붙였습니다. RT 독일어판은 또 러시아와 북한이 가까워질수록 러시아가 중국과 대화할 지점이 더 많아진다고 말했습니다. 겉보기에는 같은 진영이지만 잠재적 경쟁국인 중국을 견제하는데 북한이란 카드가 아주 유용하다는 것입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